안녕하세요. 경북뉴스 조선입니다. 청송군 제삼십 회 경로잔치 및 청소년 어울마당을 개최했습니다. 특설무대에서 지역 어르신과 청소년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로잔치 및 청소년 어울마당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 내빈으로는 최영숙 청송부군수, 이성우 청송군의장, 윤경희청송군수 당선인, 신효광도의원 당선인, 심상휴, 이광호, 윤동탁, 현시학 기초의원 당선인, 서수환 진보면장 등 지역 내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. 매년 단오날을 맞이해 삼십 년째 열리고 있는 이 행사는 감사패 수여, 줄다리기, 한국무용, 검도시범, 청송 전통 옹기 제작 시연 및 체험, 무료 가족사진 촬영 및 전통 민속놀이가 다양하게 펼쳐졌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뉴스 조선이었습니다.